네, 반갑습니다. 저는 남해군 문화관광해설사 하희숙입니다. 제가 이천구 년도부터 해설사 일을 했으니까 십오 년 차가 벌써 되었네요. 아우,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. 예. 제가 남해에 와서 남해문화원 사무국장을 굉장히 오래 했어요. 그러면서 어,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 발굴 조사, 농요, 의요 이런 걸 발췌하면서 굉장히 남해에 대해서 깊이 빠져들었어요. 관내 중학생들 대상으로 보물섬 사관학교라는 걸 운영을 했어요. 그때 당시 남해에 대해서 제가 이제 남해 을이라는 제목으로 아이들한테 굉장히 많은 내용들을 유배 인물부터 시작해서 많이 이렇게 교육을 시키다 보니까 아, 이 일을 내가 직접 관광객들한테 다가가서 한번 해보면 좋겠다, 이런 마음이 들어서 그때부터 아마 그 이 해설사 일을 하겠다는 결심을 했던 것 같아요. 이제 평일에는 제가 좋아하는 일, 아이들과 어울리는 그런 일을 하고 주말에만 이제 해설사 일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해설사 일은 현장에서 제가 그 해설을 통해서 얻어지는 행복감이 굉장히 많아요. 어, 이순신 영상관이나 유배문학관, 독일마을을 생동감 있게 해설을 하다 보면 그게 호응해 주시는 분들을 보면서 제가 또 나름 남해를 제대로 잘 알리고 있구나 하는 그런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.